이십칠 번 김지연님을 모셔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디서 오신 누구신지 본인 소개 좀요.
저는 충남 공주에서 왔습니다.
충남 공주.
네, 네.
네, 많이 기다리셨어요. 그죠?
네.
네. 어, 오늘 준비한 시는 어떤 시를 준비하셨습니까?
저는 어, 오늘 이렇게 갑자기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근데 어, 너무 의미 있는 자리라서 저희 어, 비, 한명희 시인님의 비목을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이십칠 번 김지현님 낭송 듣겠습니다.
비목 한명희. 초연이 쓸고 간 깊은 계곡, 깊은 계곡 양지녁에 비바람 긴 세월로 이름 모를 이름 모를 비목이여. 먼 고향 초동 친구 두고 온 하늘가, 두고 온 하늘가. 그리워 마디마디 이끼 되어 맺혔네. 국노로 산울림 달빛 타고 달빛 타고 흐르는 밤. 홀로 선 적막감에 울어 지친 울어 지친 비목이여. 그 옛날 천진스런 추억은 애달퍼 서러움 아라리 돌이 되어 쌓였네.
네.
천둥 울고 번개치고 비바람 불어 하늘 기운 땅 기운이 개벽 이루니 찬란한 광채가 동해에서 솟도다. 오색빛 서광이 동방에서 일도다.